안녕하세요. 베라시떼 필라테스 대표 김황은입니다. 베라시떼 필라테스에서는 상담부터 개인 맞춤 수업까지 체계적인 운영 시스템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분리된 안전한 레슨 공간에서 소규정의 그룹 레슨, 개인 레슨, 듀엣 레슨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. 베라시떼 전문 강사진과 함께 운동하신다면 회원님들의 웰니스 라이프 가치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베라시떼에서 황홀한 가치를 느껴보세요.
짜잔. 우리 딸내미, 우리 딸내미 이 호점 베라시떼, 어, 그거, 베라시떼 뭐고?
요가 필라테스.
요가 필라테스. 우리 아들이 지금 오늘 이거 공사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호점인데. 아직 기구 다 안 들어왔네.
안쪽에 거긴 아니야.
음. 짜잔. 여기는 탈의실이고요. 여기는 데스크. 지금 이제 물건에 그 기구들이 막 들어오고 있는 찰나입니다. 공사는 다 끝났고, 예, 아이들이 애썼어요. 오, 여기는 이제 기구들이 다 들어있네. 아, 한 보름간 지금 애들이 애를 먹었습니다. 돈 좀 적게 드리려고 애들이 디모도도 하고, 전체가 한 육십오 평 되는데 일 호점보다도 지금 더 크게 했거든요. 이 호점은.
무궁무진하게 일 호점, 이 호점 했으니까 삼 호점, 사 호점, 오 호점, 백 호점까지 번창하길 기원합니다. 딸내미도 하고, 딸내미하고 아들하고 열심히 하죠. 직접 몸으로 부딪혀가 다 합니다. 보니까. 음악이 복고판데, <laughs> 복고풍인데, 이런 걸 또 어디서 구했는지 모르게. 바로 맞은편에는 저 미용실이거든요. 여기는 동네가 잘 사는 동네라서 사람들이 또 고급지다네. 이제 다 마무리, 마무리 돼 갑니다. 다음에 봬요.